샬롬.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늘은 부활절과 오순절이 과연 일요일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슈아께서 죽으시던 해에 부활절과 오순절이 정말 일요일이었을까요? 네, 되게 많은 분들께서도 그렇고 저도 마찬가지로 죽으시던 그 해에는 일요일이었다라고 그렇게 들어왔고 또 그렇게 생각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 오늘의 내용입니다. 만약에 부활절이 일요일이었다면 마찬가지로 오순절이 일요일이 될 것입니다. 왜 이 부분이 중요하냐면 되게 많은 분들께서 부활절이 일요일, 일요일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일요일에 예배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날을 주일이라고 부르죠. 주님의 날. 그죠? 그래서 그 근거가 되는 것이 또 부활절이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근거가 되고 일요일날 예배하는 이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샤밧의 예배를 할 때 어떠한 그 판단을 많이 받았냐면, 일요일이 만약 부활을 상징하는 날이라면 우리가 일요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샤밧을 지키고 샤밧을 안식일을 지키게 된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는 자가 아니냐라는 오해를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에는 예수님을 정말 믿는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그 믿음을 다시 고백해야 되는 정말 웃지 못할 그런 상황도 연출이 됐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었죠. 당연히 어떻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있겠어요. 그죠? 어, 그랬는데 지금은 정말로 부활절과 오순절이 일요일이었느냐는 거죠. 만약 그날이 일요일이 아니었다면 그럼 일요일 예배를 다른 날로 옮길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근거가 됐으니까요. 그러면 오순절과 이 부활절이 어떻게 같은 날이 되죠? 아, 이건 모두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서 부활절부터 사십구 일을 세고 그리고 그 다음 날이 칠칠절, 즉 오순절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어, 부활절부터 사십구 일을 센다면 칠칠이 사십구니까 똑같은 요일일 것이다. 그런데 하루를 더 가면 다른 요일이 아닐까 오해할 수도 있지만 바로 부활절 그 날부터 세기 때문에 어, 오십 일이 딱 지나면 같은, 어, 같은 요일에 오순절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부활절이 일요일이라면 오순절도 일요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일요일이 마치 강조된 듯한 느낌이 듭니다. 부활절이 일요일이었는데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정말 신약과 같은 그 성령님이 오신 날도 일요일인 거죠. 그리고 마치 일요일이 강조된 것처럼 우리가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날이든 또 성령님이 오신 날이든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는 날이기 때문에 사실 날짜가 아닌 요일을 기준으로 삼는 것 자체가 논리적인 모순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백 번 양보해서 정말 예슈아께서 죽으시던 해에 부활절이 일요일이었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이디와 비씨는 흔히들 우리가 알 때 기원 전과 기원 후를 얘기를 하죠. 그래서 비씨는 Before Christ, 그래서 예수님께서 탄생하기 이전을 이야기를 하고요. 에이디는 Anno Domini라고 해서 라틴어입니다. 우리 주님의 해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예슈아께서 탄생하신 해, 연도를 얘기합니다. 이러한 연도 표현법은 오백이십오 년에 만들어졌고요. 에이디 팔백 년에 완전히 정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사실은 만들어졌죠. 요즘 학계에서는 사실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학계에서는 비씨이 또는 씨이를 사용해서요, 너무 종교적인 어떤 색채를 배제하고요. 또한 예슈아의 탄생 연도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또 사용을 합니다. 이런 불확실성을 배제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슈아께서 탄생하신 해에 대한 견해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즉 이게 확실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다 추측입니다. <clears throat> 에이디 일 년에 탄생하셨을까요? 이게 하나의 견해가 되겠죠. 근데 이것이 맞지 않기 때문에 또 다른 견해 세 가지가 더 있는 것입니다. 총 네 가지 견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 견해는 비씨 이 년, 비씨 사 년, 비씨 칠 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비씨 칠 년이 가장 성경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비씨 이 년은 헤롯 왕이 죽었어요. 이미 없어요. 그러니까 이 년은 될 수가 없죠. 사 년은 헤롯 왕이 죽은 해예요. 그러니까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을 죽일 수가 없죠. 그러면 칠 년, 그러니까 헤롯 왕이 죽기 한 삼 년 전에 이미 예슈아께서 탄생을 하셨고, 그래서 죽기 전에 그 이러한 그런 일들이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근사한 거는 그래도 비씨 칠 년이 근사하다라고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절이 일요일이었다라고 하는 주장도 사실은 확신할 수 없는 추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는 우리가 성경으로 요일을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절기를 날짜로 주셨습니다. 다만 요일로 준 유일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날짜로 준 것은 일 년에 한 번밖에 없어서 너무 아쉽죠. 예를 들어서 생일을 요일로 줬다면 아마 항상 기쁘겠죠. <laughs> 그런데 우리의 생일도 날짜로 주셨습니다. 요일로 주실 수는 없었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항상 예배하기 위해서는 요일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요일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로 칠 일마다 돌아오는 샤밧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우리에게 주셨고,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서 계속해서 예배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일 년에 하루라면 우리가 그렇게 지속적으로 할 수가 없겠죠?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날을 바로 샤밧이라는 요일을 유일하게 주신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칠 일마다 돌아오는 샤밧은 결코 변하지 않는, 그리고 거룩한 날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 놀랍게도 샤밧 이외에, 그거 말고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요일을 말씀하신 날이 있습니다. 물론 항상 같은 요일일 수는 없죠. 네, 그렇지만 최소한 그 해에 어떤 요일이었는지 알 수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날에 요일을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예슈아께서 죽으신 그 해에 모든 절기의 요일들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 놀랍지 않나요? 어떤, 만약 그 해의 어떤 날에 요일을 딱 알아요. 그러면 어때요? 그날을 기준으로 모든 절기의 요일들을 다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성경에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거를 보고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너무 정신이 확 정, 번쩍 나가지고 제가 너무 흥분됐던 사실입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명시된 날이 어떤 날일까요? <laughs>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절기들 중에서 어? 아, 뭐 절기가 아니어도 좋아요. 어떤 하던 어떤 날 중에서 성경에서 요일을 말한 날이 언제일까요? 어떤 날일까요? 네, 그날은 바로 예슈아께서 승천하신 날의 요일입니다. 알고 계셨나요? <laughs> 예슈아께서 승천한 날의 요일이 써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그 날이 만약 일요일이었다면 기독교에서는 그날을 결코 놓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반드시 지켰겠죠. 야! 세 번을 강조했다. 부활절, 오순절, 그리고 승천한 날. 우와! 이랬겠죠. 엄청난 막 쓰리 쿠션이 들어가는 거죠. 세 번의 확, 확증을 주신 거죠. 결코 놓치지 않았겠죠. 네. 그렇다면 우리가 뭐를 알 수 있죠? 아, 승천한 날은 일요일이 아닌가 보다. <laughs> 이런 걸 알 수 있죠? 일요일은 절대 아니구나. 그럼 언제일까요? 여러분 언제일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이렇게 너무 놀라운 거는 카톨릭 같은 경우는 너무 안타깝게도 승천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누구의 승천일을 지킬까요? 마리아의 승천일을 <laughs> 엄청 성대하게 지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승천일, 마리아 승천일 막 이렇게 해요. 이건 결코 성경적이지 않죠. 마리아가 승천했는지 성경에도 나와 있지 않아요. 승천했다는 사실이 성경에 전혀 없습니다. 그건 결코 있어서는 안 돼요. 근데 성경에 있는 예수님의 승천일이 있어요. 그 승천일은 과연 왜 안 지키는 걸까요? <laughs> 네, 그거야말로 요일로 지킬 수 있는데, 요일이 써 있는데요. 그죠? 그렇다면 이제는 언제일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읽어볼게요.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수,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아멘. 네, 안식일이었습니다. 안식일이었나? 잘 모르겠는데. 네, 한글로 봐서는 어, 이날이 안식일이었어? 혹시 올라가신 다음에 한참 후에 안식일에 이렇게 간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어 성경을 딱 보면 영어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Then returned they unto Jerusalem 이렇게 쭉쭉 나와요. 예, Then 그리고 나서 returned, 예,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Then 그리고 나서 어 그래? 그럼 헬라어 성경은 어떻게 써 있을까요? 네, 헬라어는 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면서 승천하신 날이 안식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영어 성경이나 헬라어 성경은 이렇게 그 관계 부사를 통해서 then이나 헬라어로 쓰고 있습니다. 그 헬라어의 뜻이 뭐냐면 그때, 그 당시라는 연속적인 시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무슨 이야기냐면 예슈아께서 올라가심을 봤어요. 그리고 두 천사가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냐면 이 예수, 예수님은 하늘로 가신 본 그대로 오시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그때, 그 당시 제자들이 바로 그때 그걸 보고 바로 그때 감람산에서 그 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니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서 안식일에도 이동할 수 있는 거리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안식일에는 너무 이렇게 먼 거리를 여행하거나 걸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안식일에 안식하는 날 있잖아요. 아주 우리가 샬롬을 취해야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아주 먼 거리를 이동하거나 여행을 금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예슈아께서도 안식일에는요, 이 감람산보다 더 멀리 가지, 베다니 거기까지만 가고 더 멀리 가지 않으셨어요. 왜? 왜냐하면 그 거리는 안식일에도 걸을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자들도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안식일에도 걸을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예슈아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그 거리를 걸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도 우리는 그걸 알 수 있죠. 예슈아께서 토라를 폐하지 않으셨구나. <laughs> 제자들이 토라 나랑 상관없어. 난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난 토라랑 상관없이 난 먼 거리도 이동할 수 있어. 이런 거 아니에요. 이 토라 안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네, 안식일이다 라고 분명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글 성경으로 성경을 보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게 왜 그런지 아세요? 바로 이런 관계부사나 접속사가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거의 다 빠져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연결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이해하기가 어려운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거나 헬라어 성경을 보거나 또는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 훨씬 더 성경이 잘 이해가 되고, 네, 원인과 결과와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연결이 되어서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와 같이 승천한 날은 토요일 샤밧입니다. 안식일입니다. 분명하게 안식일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이 예슈아라면 여러분 언제 승천하실 것 같아요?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쭉 중에서 그 모든 날들 중에서 어떤 요일에 승천하기 원하세요? <laughs> 네, 여호와 하나님께서 창세부터 어, 구별하신 거룩한 날 샤밧에 하늘의 문이 열리지 않을까요? 그때 승천하셨다라고 분명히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때 안식일이 만약에 토요일이 승천한 날이라면 그때부터 사십 일 이전이 어떤 날이죠? 부활절이죠. 한번 여러분이 달력으로 한번 세보세요. 네, 승천한 날이 안식일 토요일이에요. 그러면 토요일부터 사십 일 이전으로 가면 부활절이 돼요. 이 부활절은 요일이 언제가 되죠? 네, 제가 카운트해 봤을 때는 화요일입니다. 그러면 오순절이 언제죠? 화요일이에요. <laughs> 네, 우리가 예슈아의 탄생하신 해는 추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모든 건 다 추정일 뿐이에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말씀은 추정이 아닙니다. 말씀은 진리죠. 거기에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승천한 날은 샤밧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기준으로 부활절과 오순절은 화요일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놀랍죠? 네. 그렇다 그러면 어, 우리가 이렇게 볼 때 절기는 언제든지 요일이 아니라 날짜로 지켜야 하는 것이 분명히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부활, 부활하신 날이 일요일이기 때문에 일요일날 예배해 라고 하는 근거가 결코 될 수 없다. 핑계가 결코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일요일날 예배하는 걸까요? 백 퍼센트 전통이죠. 누가 세운 전통일까요? 네, 가톨릭이 세운 전통입니다. 그 전통에 따라서 카톨릭이 주장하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런 어, 권위를 가지고, 그들이 위임받은 권위를 가지고 그들이 스스로 바꾼 일요일이 바로 전통이 된 것입니다. 교황의 권위라는 거죠. 하나님보다 먼저 있는 권위를 가지고 그들이 바꾼 것입니다. 그들은 예슈아의 승천일은 안 지키죠. 왜요? 샤밧이니까. 그날은 결코 지키지 않습니다. 그죠? 성경에 있는 날일지라도 그들은 마리아의 승천일을 지키죠. 이것만 봐도 얼마나 우리가 성경과 너무나 많이 벗어나서 우리가 살고 있는지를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누구를, 누가 누구를 나무라겠어요? 우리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도 성경적이지 않은 그러한 어, 삶을 살 때가 얼마나 많아요. 아무리 우리가 어, 가톨릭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무리 손가락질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돌아봤을 때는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정말 바꿔야 될 것들은 바꾸고 개선해야 될 걸 개선해야 하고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것은 누구를 나무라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시 바로 잡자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을 맺자면 승천, 예슈아께서 승천하시는 날은 샤밧이다. 그리고 그것을 기준으로 너무 놀랍게 그, 그걸 기준으로 삼으면요, 화요일이 부활절, 초실절이다. 월요일이 무교절이었어요. 그리고 일요일이 유월절이었습니다. <laughs> 네, 이런 것 결, 결론들이 나옵니다. 참 재미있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